안녕하세요. 글쓰는 운동선생 고만재입니다. 오늘의 이야기는 무릎입니다. 무릎 참 중요한 관절이죠. 우리가 무릎이 아픈 분들을 흔히 보는데요. 무릎이 왜 아플까요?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제가 꼽는 무릎 아픈 이유 첫 번째는요, 바로 체중입니다. 선수들은 무릎이 아픈 경우가 너무 혹사해서 많이 써서, 과하게 써서 아픈 경우가 대부분인데요. 우리 일반인들이 무릎 아픈 경우는 제가 볼 때 체중이 많이 늘어서 그래요. 무릎이 자기 할 일보다 너무 많은 일을 하다 보니까 견디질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제 제자들에게 허벅지 운동, 또 무릎 주위의 운동을 많이 시킵니다. 제 제자 중에 의사 선생님이 계셨는데요. 동료들이 다 의사일 거 아니에요. 그리고 병원도 하고 계시고. 그런데 이 무릎이 낫질 않아서 한 7, 8년을 고생했다 그래요. 그런데 저와 만나서 정말 3, 4개월 만에, 한 5개월, 3, 4개월, 5개월 만에 무릎 통증이 싹 가셨습니다. 무릎 얘기를 하지도 않아요. 그 비결은 바로 체중을 3kg 정도 뺀 거예요. 여러 가지 저와 함께 방법을 동원해서 소식을 좀 하시고, 그 다음에 허벅지 운동도 하고 유산소 운동도 하면서 체중을 3, 4kg 정도 뺐더니 무릎 통증이 지금까지 아예 없어요. 무릎 얘기는 하지도 않으세요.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. 무릎은 예를 들어서 체중이 한 2kg 정도 늘어나면 무릎은 10kg에서 15kg 정도를 더 짊어집니다. 무릎이 그만큼 큰 역할을 해야 돼요. 불쌍하지 않으세요? 전 그래서 이렇게 무릎을 보고 무릎을 올리면서 스트레칭을 하면서 무릎을 이렇게 감싸면서 얘기를 합니다. 겉으로 혼잣말을 해도 되고요. 속으로 말해요. 미안해. 그리고 고마워. 제가 강연 갈 때마다 직장인분들에게 기업 강연을 가면 꼭 이런 자세의 스트레칭을 한 다음에 같이 말하자고 시킵니다. 그럼 다들 웃고 하면서도 무릎을 보고 측은한 거예요. 그래서 사과하고 고맙다고 얘기합니다. 미안해, 고마워. 체중이 불어나서 얼마나 이 무릎이 고생을 하겠어요. 통증이 생기면, 무릎이 아프면 병원에 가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세요. 그게 첫 번째 할 일입니다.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고 무릎에 큰 이상이 없다, 수술을 요하지 않는다, 그러면 사실은 이렇게 얘기하면 또 일반화의 오류를 범할 수도 있지만 아주 일부 의사 중에는 수술을 하지 않아도 될 수술을 권하는 분들도 있어요. 서울대 정성근 박사님 같은 경우는 허리 수술을 꼭 해야 되는 경우가 극히 드물다고 얘기하죠. 허리 통증에 대해서. 마찬가지 무릎도 마찬가지예요. 자꾸 칼잡이처럼 메스를 들이대는 의사보다 어떻게든 수술하지 않고 좋게 치료를 해나가는 의사가 저는 훌륭한 의사라고 생각합니다. 무릎이 병원에 갔을 때 특별한 이상이 없다 또는 수술하지 않아도 된다 그러면 첫 번째가 바로 체중을 빼는 겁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고 아, 수술하지 않아도 된다 그러면 체중부터 줄이는 겁니다. 줄여나가면서 또는 줄인 다음에 이 허벅지 근육을 키우셔야 돼요. 허벅지 근육이 무슨 역할을 하느냐? 무릎을 보호하는 완전히 보호막 역할을 합니다. 관절이 무릎 관절이 해야 할 일을 허벅지 근육이 대신해 주는 거예요. 그럼 허벅지 근육이 생기면 무릎만 보호하느냐? 아니죠. 우리 몸의 제일 큰 뼈, 단일뼈로 제일 큰 뼈, 대퇴골을 보호하면서 골다공증 예방을 해주고, 하체가 튼튼하니까 안정감이 있으니까 코어도 좋아지고 살도 빠지고 골격근이 늘어나면 어떻게 되죠? 기초대사량이 또 늘어나죠. 얼마나 좋습니까? 그래서 허벅지 운동은 필수입니다. 무릎을 보호하기 위해서도 필수예요. 그러면 어떤 운동이 좋으냐? 여러분, 하체 운동은 너무 많아서 다 일일이 여기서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. 제 유튜브, 제 채널에서 하체 운동 코너를 가보시면 10가지 이상의 하체 운동을 제가 땀 흘리면서 열심히 올려놨습니다. 우선 그걸 보고 자기 체력과 자기 몸 상태에 맞는 운동부터 아주 가벼운 것부터 따라해 보세요. 가벼운 운동도 있고 난도가 중도 있고 상도 있습니다. 천천히 자기 자신한테 맞는 것부터 따라해 보시고요. 그 다음 뭘 하느냐? 체중을 뺐죠. 하체 운동을 했죠. 이제 스트레칭을 하는 겁니다. 무릎에 좋은 스트레칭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그건 제가 직접 시범을 보이면서 다음 시간 또는 그 다음 시간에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. 무릎이 아프면 체중을 빼자. 그 전에 병원에 한번 가보자. 그 다음에 체중 뺀 다음에 하체 운동을 열심히 해서 허벅지를 키우자. 허벅지 굵으면 좋다 그러는데 저는 꼭 그것만 아닙니다. 허벅지 굵어서 좋은 게 아니라 허벅지와 허리의 비율이 좋아야 돼요. 허벅지가 굵고 좋은데 허리도 두껍다, 배도 많이 나왔다, 그건 그냥 뚱뚱한 겁니다. 여러분 아시겠죠? 허벅지 근육을 키우는데 허리는 좀 날씬하게, 뱃살은 빼고 허벅지 근육은 크기보다도 이 질, 근질이 좋게 탄탄하게 만드시는 거예요. 그러면 무릎이 보호되고 무릎이 웃습니다. 아야 아야 하던 무릎이 하하하하 웃어요. 그렇게 해서 무릎을 보호하고 튼튼한 무릎으로 씩씩하게 걸어다니면서 건강한 삶을 한번 살아봅시다. 화이팅!